맞아. 오늘 말씀을 제목이 뭘까? 자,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누려요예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어떻게 누릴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어요. 우리 함께 힘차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읽어요. 준목님이 먼저 말하면 우리 친구들이 뒤이어서 따라서 읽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바래요. 자, 여러분, 참 성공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참 성공이 뭘까? 자, 여기에 어떤 직업이 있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소방관도 있고, 의사 선생님도 있고, 야구 선수도 있고, 저기 택배 기사님처럼 보이는 분도 계시네요. 멋있는 엄마도 있어요. 또 저 안전요원도 있어요. 경찰도 있어요. 군인도 있어요. 정원을 멋있게 가꾸는 정원관리사도 있어요. 어떤 직업을 가지면 참 성공한 것일까요? 여러분, 어떠한 직업을 가져도 참 성공을 할 수는 없어요. 맞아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참 성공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 방금 준목님이 얘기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세 가지 일을 하셨어요. 무슨 일 하셨는지 아는 사람? 우리 은수가 안 돼요. 그리스도, 선지자, 제사장, 왕. 아는 친구 한번 외쳐보세요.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그리스도께서 하셨어요. 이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하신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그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자, 그러면 이 그리스도가 선지자, 제사장, 왕인데 우리 옛날 옛적에 제사장은 어떤 일을 했고 선지자는, 왕은 어떤 일을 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맞아요. 성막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떠돌면서 이렇게 성막을 짓고 이 성막을 옮겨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자, 여기 보이는 양의 문으로 들어갔어요. 다른 곳으로는 들어갈 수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께 바칠 제물, 어린 양을 가지고 들어가는 어린 양의 문으로만 이 성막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성막 안에 양을, 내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지고 들어가면은 우리 제사장들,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있어요. 이 제사장들이 양을 잡아요. 어떻게 잡아요? 헉, 엄청 엄청 무서워요. 칼로 어린 양을, 아무 죄도 없는 양을 팍, 팍, 팍 잘라요. 헉, 너무 무섭죠? 피가 나요. 그러고서 이 어린 양을 어디다가 올리냐면은 이 번제단에다가 올려요. 이 번제단에 어린 양 제물을 올려놓고 활활 태워요. 그러면서 뭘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죄가 이렇게 많구나. 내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었는데 나 대신에 저 어린 양이 죄값을 치렀구나. 나 대신에 죽었구나. 그리스도로 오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이렇게 나를 위해서 죽으실 것이구나. 감사하다. 깨닫는 예배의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저기 물두멍이 있어요. 물이 담겨있는 그릇이 있어요. 저 물두멍에다가 손을 씻는 거예요. 이제는 죄가 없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자, 이 양의 문을 통해서 어린 양을 잡고 번제단에 드리고 물두멍에 손을 씻고 나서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저 성막, 성소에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딱 들어가니까 뭐가 있냐면은 떡상이 있어요. 그리고 금촛대가 있어요. 등대라고도 해요. 또 금향단이 있어요. 자, 여기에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24시간 상하지 않도록 이 떡상이 계속 바뀌고 계속 계속 이 상 위에 올려져 있어요. 예수님이, 오실 예수님이 나의 참 생명 되신다는 사실을 24시간 제사장들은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 금촛대에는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아요. 어떻게 불이 꺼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불이 꺼지면은 제사장이 가서 바로 불을 붙이고, 불이 꺼지면은 제사장이 가서 바로 불을 붙이고 해서 불이 꺼지지가 않아요. 24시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이 안에 가득 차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또 저기 금향단이 있지요. 아까 번제물을 번제단에 바치고 손을 씻고 들어와서 제사장이 뭐 하는 거예요? 금향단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기도의 향기가 하나님께 올라가요. 하나님이 이 예배의 향기를 맡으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축복을 하시는 거예요. 이 금향단도 마찬가지로 24시간 기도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이 생명 되신다는 사실을 24시간 생각하고, 하나님이 생명의 빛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24시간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 24시간 기도하면서 예배하는데, 자, 이 성소 안에는 특별히 저기 뒤에 천막이 하나가 있네요. 알록달록한 천막이 하나 있는데 저거를 보고 휘장이라고 해요. 저기에는 제사장 중에 대빵만 들어갈 수 있어요. 대빵인 사람이 자기의 몸을 꽁꽁 감싸고 들어가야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지금 주목님을 통해서, 선생님을 통해서, 엄마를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묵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이 대제사장이 저 휘장 안에 있는 언약궤 곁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줘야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대제사장이에요. 이런 옷을 입고 저 안에 휘장 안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 금으로 만든 언약궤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거예요. 이 제사장이 이 속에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까요? 죄사함의 말씀을 받아요. 죄사함을 받을 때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가득 넘쳐요? 은혜의 마음이 가득 넘쳐요. 또 이 예배를 통해서만 나의 믿음이 자라나요. 이 사실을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셨어요. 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제사장이 한 일을 알았어요. 제사장은 결국에는 예배를 돕는 사람이에요. 예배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이에요. 죄를 용서함을 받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를, 믿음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요. 자, 왕은 어떤 일을 하지요? 왕은 한 나라를 보호하고 다스려요. 그리고 그 나라를 통치해요. 그 나라가 더욱 멋있는 나라가 되도록, 더욱 큰 나라가 되도록 열심히 일을 해요. 그런데 왕이 명령하면은 누가 왕의 명령을 따르고 지켜요? 맞아요. 신하가 왕의 명령을 따르고 지켜요. 왕이 왕의 자리, 보좌에서 말 한마디만 딱 하면은 그 말대로 신하들이 예이 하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처럼 왕 되신 그리스도도 지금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그리고 천사에게 명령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를 보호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도록 하나님의 사역자 천사를 보내고 계세요. 그러면 선지자가 한 일은 무엇일까요? 선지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너에게 이런 음성을 보내주셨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항상 말씀을 전달해줬어요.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 것이 선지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람의 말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를 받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했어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한 거예요. 이 세 가지, 제사장, 왕, 선지자의 일을 보고 그리스도라고 하지요. 참 제사장, 참 왕, 참 선지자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누구와 함께 하세요? 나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와 함께 하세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은 누릴 수가 있을까요?
자, 말씀과 기도로 누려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을 받고 세계복음화 언약을 나의 것으로 붙잡아요. 그리고 붙잡은 언약 가지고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자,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말씀과 기도 속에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되죠. 자, 두 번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는 어떻게 누릴까요? 전도를 통해서 누려요. 이스라엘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달해줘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도록 도와줬죠. 아까 확인했죠. 그것처럼 구원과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만나는 친구에게, 내가 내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이것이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일이에요. 자, 또 그러면 왕 되신 그리스도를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자, 왕은 자신의 나라를 보호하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더 멋있는 나라로 만들어가죠. 사단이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을 종으로 삼고 괴롭히고 있어요. 그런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이것을 가만히 지켜보고 계실까요? 아니면은 천사를 보내서, 그리고 또 하나님의 자녀를 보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멋있게 만들어 가실까요? 더욱 멋있게 만들어 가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 가세요. 그래서 왕 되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 세계 237개 나라에 전달하는 것, 이것이 왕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선교예요. 자, 예수님께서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되시고 선지자 되시고 왕 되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이 마음에 딱 새기고 뭐만 기억해? 말씀과 기도, 전도와 선교. 알았죠? 자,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
전도와 선교.
전도와 선교.
아멘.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길인 줄을 믿어요. 자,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칠 거예요. 자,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유치부 렘넌트들을 왕 되시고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렘넌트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한 주간 동안 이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충만히 누릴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에 성령의 충만과 은혜를 부어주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